무거운 짐을 들다가 허리를 삐끗한 경우 어떻게 치료를 하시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허리에 큰 통증이 없었지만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뚝 하는 소리와 함께 극심한 통증이 온 경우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사항으로 내원하셨던 환자분의 경우 누워있기도 힘들었던 통증이 본원의 침과 약침을 통한 1회 치료 후에 앉아있을 때만 남아있는 통증으로 바뀌었고, 이후 봉침 치료 포함 4회 만에 깨끗이 통증이 제거되어 열흘 만에 일상생활에 복귀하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급성 염좌 및 근육이 다친 경우는 좀 더 빠르게 치료가 되지만, 심하게 삐끗하여 인대까지 손상이 된 경우에는 봉침 치료와 같이 조금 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고 시간이 좀 더 걸리게 됩니다. 허리가 삐끗하여 통증이 생기신 경우는 무척바른 한의원에 오셔서 정확한 진단과 정확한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